자, 외심에서요, 여러분들 삼각형 세 가지에서 각각의 경우에 외심이 어느 부분에 위치하는지 이 내용도 좀 흥미로워요. 한번 볼게요. 교과서에 소개되었던 그림인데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 왼쪽에 있는 삼각형은 예각 삼각형이죠. 자, 그런데 세 변의 수직 이등분 선들을 그려봤어요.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찾아봤더니 외심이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은 삼각형의 안쪽에 있어요. 자, 우리가요, 상황을 생각해봐도 대충 이런 위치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삼각형 에이비씨를 주고요, 컴퍼스를 가지고 적당히 중심을 잡고 외접원을 하나 그려보세요 라고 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컴퍼스의 바늘을 이쯤 어디에 찍을 거예요. 그렇죠? 자, 두 번째는 둔각 삼각형인 경우입니다. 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지금 여기에 와 있어요. 외심이 삼각형의 바깥에 있다는 거죠. 삼각형에. 자, 상황을 보면은 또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둔각 삼각형을 가지고 세 꼭지점을 다 지나가는 외접원을 하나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은 조금 어렵긴 한데 이렇게 아마 원이 그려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컴퍼스에서 뾰족한 침을 아무리 내부에서 그려보아도요, 원이 잘 그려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밖에서 찍고 좀 크게 그려야 되는 상황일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직각삼각형인데요. 좀 중요한 성질이 있죠. 바로 빗변의 중점에 있어요. 빗변 위에 있는 것도 신기한데 그것의 중점에 위치합니다. 자, 요 내용을 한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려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 세 개를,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의, 어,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자, 하나씩 콕콕 찍으면은 수직 이등분선이 나와요. 그러면은 만나는 점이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이죠? 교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겹치는 점이 바로 이 비원이라고 했던 요 부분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예각 삼각형인 경우라면은 예각 삼각형 빨간색에서는요, 어, 이 외심이 요 안에, 삼각형 안에 위치하게 되죠. 그런데 모양을 확 바꿔볼게요. 자, 여러분들 빨간 삼각형이 여러분들 눈에 둔각 삼각형으로 보이죠? 각도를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여기 좀 실수를 했네요.
잘하고 싶었는데. 음. 자, B의 각도가 백오 점 영칠 도라는 각도가 되었어요. 둔각 삼각형이죠. 그럴 때 보면은 외심이 바깥에 위치합니다. 자, 이번에는 C점을 좀 바꿔보면은 이렇게 다시 바뀌죠. 예각 삼각형으로 만들면은 외심이 안에 들어가는데요. 자, 지금 뭐 하려는지 알겠죠, 여러분들? 자, 이 버벅대는, 자, 구십 도에 맞추고 싶어요. 구십 도. 아, 어렵네요. 자, 구십 점 영구 도인데 이 위치, 지금 빗변 위에 있어요. 그리고 두 변의, 예, 두 지점, 에이씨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입니다. 자, 이거 갑자기 하려니까 또 쉽지 않네요. 자, 이번에는 둔각삼각형으로 만들어 버린다면, 둔각삼각형으로 만들면은 외심이 바깥으로 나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내용을 조금 더 변화시키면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풀이를 할 때요, 여러분들 직각삼각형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외심의 위치가 빗변의 중점이라는 거, 예, 중요한 힌트가 되니까 잘 숙지를 하고, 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